어, 형들, 리플이 참 답답합니다. 지금 많이 흔들고 있죠. 올라가는 척 하면서 이천백 원, 이백 원까지 가더니 금세 또 이천 원. 언제 또 천 원대로 갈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저번에 어떤 형님께서 말하기로 이천 원대에서 많이 흔들 거다. 최대한 개미들 다 털어내고 또 한 방에 올라갈 거다. 실제로 한 방에 올라왔잖아요. 그죠, 형들? 보시면 리플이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삼십오 퍼센트 한 방에 쫙쫙 올라갔습니다, 형들. 지금 우리가 이 구간에 이제 와 있는데 지금 이천 원대에서 흔들다가 어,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게 이제 대다수의 리플 형들의 생각이고요. 흑반이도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루한 흔들기 속에서 형들이 어, 많이 안 떨어져 나가시고 어, 믿음을 가지고 또 존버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 왜? 지금까지 그래 왔던 것처럼요. 어, 흑반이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